こんにちは。はい。
안녕하세요.
今日からは怒る場面ですね。
네, 오늘부터는 화내는 장면이네요.
はい。今日は、クソ。
쿠사, 에이, 젠장!
はい。
<laughs> 네, 드라마에서 자주 나오죠.
ドラマでよく出ますよね。はい。
쿠소의 원래 의미는 뭐죠?
クソはうんこのことですよね。
<laughs> 몇 번 나왔죠?
はい。
똥. <laughs> 근데 욕이라고 해야 되나?
ねえ。くそ。
그냥 자기가 분할 때 많이 쓰죠.
そうですね。くそ、えーそういう時には、なんか、くそー。
네. 에이!
ねえ。
이럴 때.
そうですね。うん。
어떤가요? 여자, 남자 다 그냥 쓰나요?
ああ、でも、女の子も使いますよ。
쿠소를 막 물어봐야 되나?
使います。
여자가 쓰나, 남자가 쓰나?
使います。 あ、使いますよね。女の子も、もうくそ、くそ、この野郎とか。
<laughs> 크싸.
ええ、使いますよね、女の子でも。
예. 예.
特にもう、あの、試合とか、 運動になってくるともう男も女もありませんので、そういう時はもう、くそ
음, 음. 네네네. 예, 시합 같은 데서 지거나 막 안타까울 때, 그럴 때는 다 쓰기도 해요.
ー。うん、うん、うん。はい。
네.
あと、あの、クソを使って、あの、ボロクソに負けたとか。
아, 보로쿠소니 맞겠다 하죠.
うん、そうですね。
이게 완전히 이렇게 심하게 질 때.
ええ、そういう時にもクソ使うし。
음, 음.
あの、この間も言ったように、目クソ、耳クソ、鼻クソ。
<laughs> 그죠? 눈곱.
ええ、ええ、
하나쿠소는 코딱지. 미미쿠소는 귀지.
そうですね。
음.
あの、どっちもどっちの時、どっちもどっちってわかります。 うん。
아, 네네.
どっちもどっちで、ええ、その時に目くそ鼻くそって言うんですよ。
쿠소모.
もう目くそも鼻くそも一緒、どっちがどっちを笑っても、みたいな。
네, 메쿠소 하나? 저, 예. 예, 관용어로요.
うん。
그 눈곱하고 코딱지 뭐 그게 그거잖아요.
うん。
도찌 뭐 도찌.
うん。
음, 이 그거나 그거나 할 때 도토리 키재기 할 때요.
うん。ええ、その時に目くそ鼻くそ。
예, 메쿠소 하나쿠소. 음, 그거나 그거나.
うん <laughs> みんな、みんなクソだと。
어, <laughs> 다 똥이지 뭐 이런 거죠.
<laughs>
<laughs> 예, 예문 들을게요.
うん。はい。
ひゃくさんじゅうさん。くそ。くそー。あといってんで勝てたのに。
ほんと惜しかったね。ジュースにまで持ち込んだのにね。
だろう？あのミスさえなきゃ。
次頑張ろ。
자, 한 문장 한 문장씩 볼까요?
はい。くそー。
에이!
あと一点で勝てたのに。
한 점만 더 맞으면 이길 수 있었는데.
そうですね。もうこれはもう、ないない。
음, 한 점만 더 있으면.
はい。あと一点。
음, 음. 아, 또 이때?
うん。あともうちょっと。
음. 아직 조금만 더 하면. 카테타노니.
うん。
이길 수 있었는데, 카테타노니.
はい。
쿠싸.
はい。
음. 아, 또 이땡데.
うん。あと一点で。
음, 한 점만 있으면.
うん。
음.
あと一点取れば。
아, 아, 또 이땡 토레바.
取れば。う ん。
음, 아, 또 이땡 토레바. 우리는 한 점으로 이길 수 있었는데는 좀 이상한데요.
そうですよ。
이거요?
そうですよ ね。
음, 아, 또 이땡데.
うん。あと一点で。
음, 한 점으로.
うん。
음, 한 점만 더 있으면, 예, 카테타노니.
はい。で、ちゃんと言おうと思ったら、やっぱりあと一点取れば。
아, 또 이땡 토레바.
うん。
한 점 더 맞으면 토레바.
うん。はい。
예.
で、勝てたのに。
음, 이길 수 있었는데.
うん。勝つことができたのにってことですね。
음.
勝つ、勝てる、勝てた。
예. 이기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었다.
つ、はい。勝つ、勝てる、勝てた。
카테루, 카테타, 노니.
はい。
예. 가능형의 과거.
はい。
카테타 노니 이길 수 있었는데.
はい。
음. 그랬더니,
ほんと、
음, 정말
惜しかったね。
아깝다.
デュースにまで持ち込んだのにね。
듀스까진 끌고 왔는데 말이야.
はい。
음,
あの、惜しいと、
예, 옷이.
もったいないでしたっけ？前やりましたよね。
네, 못다이나예요.
ええ、こっちの、ええ、こっち惜しい方ですね。
예, 옷이 안타까운 거야.
うん。あー、本当に惜しい。
아, 옷이 한 점만 더 있었으면 되니까.
うん。うん。
옷이. 뭐 이렇게 문제 같은 거 맞출 때도 정답에 가까운 말을 할 때, 아, 옷이 조금만 더 해봐.
おー、あー、惜しい。
막 이렇게.
うん、そうそう。で、もし逆に、ああ、あの一点がもったいなかった。
옷이.
な んか、使えなかったっていう時には、ああ、もったいなかったね、あの一点みたいな。
음, 음.
あそこのチャンスもったいなかったみたいな。うん、あのチャンスもったいなかった。
아, 네.
で、言い方がちょっと使い方が変わるんですよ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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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あのチャンス が使えなくてもったいなか ったみたいな。
음, 음, 그 찬스, 그거 하나를 쓰지 못한 거를, 아, 아쉽게 생각한다고 할 때는, 못다이나갔다 또 쓸 수 있고요.
うん、 うん、うん。その時はもったいないんですけど。はい。これは足りなくて惜しかった。
예, 이거는 모자라서 오시갔다.
うん。一点足りないから惜しかった。
예, 한 점이 모자라서 안타깝네요, 지금.
うん。
음, 아쉬워해요.
はい。
음.
で、私たちあの、私たちが若い頃は、ジュース、ええ、ジュースって言ってたんですけど、最近あの、デュース、あ の、より、そうそう、そうですね、時代が変わって、より、よりちょっと国際に近づく。
듀스요? <laughs> 예, 영어 발음에 가깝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laughs> 국사에 가지고 <laughs> 국제적으로 더 가까이요.
<laughs> うん。
이게 원래 시에다 땡땡 있는 주스라고 처음에 썼어요.
はい。
그랬더니 예전에는 그렇게 써서 그게 상관이 없었는데 요즘에 듀스에 가깝게 예, 테에다가 땡땡 있는 듀스로 지금 표기를 해놨는데요.
そうですね。そうですね。ジュースってちょっと飲み物のジュース、ええ、
음, 주스랑 이렇게 마시는 주스랑 좀 비슷해가지고 요즘에 듀스로 예, 표기한다고 하네요.
うん、うん。はい。
그리고 듀스 마데, 듀스까지 예, 모치꼬모 끌고 간 거죠, 지금.
はい。で、はい。持ち込む。ええ、そうですね。ジュースにも、あ、ジュースに持ち込む。
<laughs> 주스라고 해도 이해하세요.
はい。
예, 그게 듀스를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すいませんね。 はい。はい。
예전에는 그렇게 썼대요, 다.
はい。
예, 모치콘다는 아깝죠, 지금.
そうですよね。
모치코무에서 온 거고요.
はい。
모치콘다 과거가 될 거고요.
で、のに、はい。
노니 한데 말이야.
はい。
아쉽죠?
はい。
음.
그리고요.
で、だろうはい。
だろ그치.
えー、でしょだろうはい。
음, だろ でしょ네, 그치.
で、あのミスさえなきゃ。
그 미스만 없었어도, 음,
はい。ちょっと変えると、あのミスさえなければ。
なければ그 미스 실수만 없었으면 なければ도 되고요.
はい。はい。はい。
なきゃ도 되고요.
あともう一つ、あのミスさえなかったら。
なかったら없었으면 네, なかったら도 되고요.
ああ、はい。うん。
ミスさえ는 미스만이에요.
はい。
실수만.
はい。
さえ는 그것만이고요.
はい。
さえ 뒤에 부정 오잖아요. なければなきゃ 음.
はい。
なかったら 없었으면 이 되는 거죠.
えー、で、次。
다음에 잘하자.
頑張ろう。はい。これ本当は頑張るで頑張ろうなんですけど、あの、頑張ろうって、こうなんか会話なので、え、頑張ろう、頑張ろうっていう時もあるし、頑張ろうっていう時もあるので、そこは、うん。
네네. 음, 간바로? 예, 예, 네. 간바루가 이제 원형이고요.
で、はい。
간바루가 원형이고, 이제 간바로 하면서 우리 열심히 하자 하면서 의지를 나타내게 되는 거고, 근데 우자를 빼고 그냥 간바로, 예, 간바로, <laughs> 간바로 열심히 하자 하는 거죠.
はい。は い。はい。うん、頑張ろう。はい。
네, 쿠서요. 맥쿠서, 하나쿠서, <laughs> 그거 미미쿠서.
そう。耳くそ。
예, 쿠서는 원래 이제 그런 건데, 에이, 된장 이렇게 분함을 나타낼 때 예, 하는 말로도 써요.
はい。え
네. 카츠는 이기는 거고요.
ー、うん。
예, 지면은 마케루죠.
負ける。はい。負ける。負ける。
네, 마케루.
はい。
음. 뭐 한 점이 모자라서 져버렸네 할 뭐 이런 말을 하고 싶으면
そうですね。まあ、あ、一点の差とか。
이텐노사.
一点差で負けた。
어, 이텐사대 맞겠다.
うん、一点差で負けたあるよく使いますね。
한 점 차로, 한 점 차로 져버렸다 할 때는 예, 이텐사대 맞겠다.
うん、はい。うん。
그리고 음, 오시는요, 예, 안타까운 거죠.
うん、惜し い。はい。惜しかった。
아깝고, 아, 아깝다. 한 점 모자라서 아깝다.
うん、うん。
모치꼬무요.
はい。
모치꼬무는 가지고 오는 거예요.
デュース、 そうですね。デュースに持ち込む。
예, 뉴스니 모치꼬무 거기까지 이렇게 끌고 온 거예요.
うん。はい。こう会話してるときに、なんかとんでもない話を持って、そんな話ここんな時に持ち込むなよとかなんか、ねえ、なん か、ええうーん。
아, 예, 모치꼬무나요. 예, 예. 뭐 얼토당토 않는 이야기를 대화 중에 하면 모치꼬무, 모치꼬무나요.
そんな話、今持ち込むなよとか、そう、話も持ち込むが できるし。
예, 예. 이런 이야기 중에 지금 다른 이야기를 들고 오지 말라는 거죠.
うん。
이런 이야기 끌어들이지 말라고 할 때 모치코무나요도 써요.
そうですね。ええ。
이야기에도.
そうですね。持ち込むといえば、やっぱりよく使うのは名詞の形の持ち込みですよね。
모치코무 하면 역시 명사형을 또 잘 쓰죠. 무를 미로 바꾼 거요.
飛行機に乗るとき、これ、機内持ち込みにする？預ける？というふうによく使いますし、
비행기를 탈 때 짐이요. 이거 들고 갈래? 아니면 맡길래? 이런 식으로 말할 때 잘 쓰고요.
これは機内持ち込み禁止です。というふうにもよく聞くと思います。
이것은 기내 반입 금지입니다. 이런 식의 말을 잘 들을 수도 있죠.
쓰기는 다음이고요. 간바로?
うん、頑張ろう。
예, 열심히 하자 이거고요.
はい。みんな頑張ろう。
예. 예, 우리 열심히 하죠?
そうですね。
예, 간바로?
はい。
민나 간바로?
で、このクソも、クソーって言えば、クソーってこ、ここのクとソの間にツが入って、 くそーの場合もあるし、クソーの場合もあるので。
예, 쿠에, 예, 쿠와 소 사이에 이렇게 작은 줄을 넣어서도 발음할 때도 있고요.
うんうん。
이것도 감정이입이 있으니까, 예, 여러 가지 형태로 발음할 수 있어요.
ええ、そうそうそう そう。はい。
네. 한번 살짝 써보시던지요. 이거는 <laughs> 괜찮아요. <laughs> 정말 그 시합 같은 거 지고 막 이러면 정말 그렇게 표현하고 싶잖아요.
そうそ う。うん。
<laughs> 네.
あとなんかすごいもうなんか腹立ったって、このクソ野郎、クソ野郎、 <laughs> クソ、
예, 크사야로 쓰죠. 이 진장 막 이럴 때 젠장 할 때 써요.
はい。そう、クソ野郎もよく出ますよね。クソ野 郎も使いますよね。
예, 쿠사야로 많이 나오죠.
はいはいはい。
네, 쿠사야로 예, 많이 쓰죠.
うん。うん。こういう怒ることがないければ一番ね。
네, 화내지 마시고, 예, 그런, 아, 화를 안 내는 게 좋죠.
はい。は い。あ、でもあの、あるじゃないですか。あの、日本語の試験を受けてるか、受けようとされてる方、じゅうにがつにまた試験ありますけど、くそーあといってんで合格した。
예, 예.
なんか微妙にね、あれ、あの、にてんぐらい足りないで落ちたとき、本当にくそーって感じですよね。
네, 능력시험 같은 거 볼 때 막 일 점, 이 점으로 막 떨어지고, 어?
あれは本当にね、
예, 그럴 때는 쿠사 한번 해줘야 되죠.
くそ。
네.
あとにてんで合格だったのに。
이 점으로 합격할 수 있었는데, 이 점만 더 있었으면.
うん。はい。実はです、実は。
아, 그래요?
<laughs> み、み、身近にあった話で。
실화로?
私じゃなくてですね、家族で。
네네. 가족 중에 정말 가까운 사이, 미지카, <laughs> 미지카 나이토한테 있었나 봐요.
はい。
네, 우리 그런 할 일은 없기를 바라면서, 예, 시험 잘 보시고요.
はい。はい。
예. 자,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はい。良い一日を。
ひゃくさんじゅうさん、くそ。くそー、あといってんで勝てたのに。
ほんと惜しかったね。ジュースにまで持ち込んだのにね。
だろう、あのミスさえなきゃ。
次頑張ろ。